안녕하세요. 꼼꼼티비 운영자 배진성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얼마 전에 나온 기사 자료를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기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이유는 지금 진행 중인 암보험을 효과적으로 가입하는 방법의 어, 참고 자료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 또한 책, 캐치를 할 수 있어서 어, 미리 좀 선학습 차원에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음, 머니투데이 기사인데요. 암, 경계성종양, 진단받을 때 암이어야 보험금을 받는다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제 우리가 흔히 약관에 보면 한국표준질병 사인 분류 개정, 어, 이제 사인 분류표라는 게 나와 있는데요. 암 진단비의 질병 코드, 뭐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한 질병 코드들이 이 한국표준질병 사인 분류표 기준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계속 개정되어 왔고 개정, 앞으로도 개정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험에 가입할 당시 암으로 분류된 질병에 걸렸더라도 진단을 받을 때의 경계성 종양으로 변경됐다면 이달부터는 일반암 보험금을 받을 수 없다. 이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제 결론은 좋은 건 빨리빨리 보험사가 안 바꾸면서 아, 가입자에게 조금은 더 불편하고 불합리한 부분은 굉장히 빨리 바꾸는 것 같아요. 보험금을 지급할 때 보험계약 체결 시점이 아닌 진단 시점의 기준으로 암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기로 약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어, 암보험을 우리가 그동안에도 가입했고 계속 가입하고 있지만 사실 그 진단 관련된 부분으로 인해서 어, 분쟁이 막 뭐 꽤 많이 발생되는 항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어, 유방암인데 당연히 난 일반암 보험금을 지급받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이 유방암의 처음에 원발암이, 원발암이 예를 들어서 유사암 종류였었다. 유사암. 그럼 유사암은 일반암보다 적게 보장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보험사 입장에서는 어, 원발암이 유사암의 일종이니 일반암으로 지급을 못하겠다. 뭐 이런 자꾸 분쟁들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진단 시점에 그냥 암으로, 암 기준으로 지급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십육 일 금융당국 및 보험업계에 따르면 보험회사들은 이달부터 오는 유월까지 보험상품을 일제히 개정하면서 암보험 약관의 암에 해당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을 진단 시점이라고 명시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진단 시점의 것으로 기준해서 주겠다는 거예요. 그냥 그걸 명시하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분쟁의 소지가 많이 줄어들긴 하겠지만 가입자 입장에서는 다소 안 좋아지는 부분이 발생이 될 겁니다. 금융감독원은 보험사들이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를 적용한 암보험 등의 약관에서 질병 판단 기준을 명확하게 하지 않아서 민원과 분쟁이 끊이지 않는다고 보고 약관 변경을 권고했다. 기존 암보험 약관에는 암은 표준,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에서 정한 질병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고 해당 질병이 나열되어 있는데, 문제는 표준질병분류가 의료기술 발달 등에 따라서 수시로 개, 개정된다라는 거죠. 보험에 내가 가입했었을 당시에, 배진성이라는 사람이 보험을 가입했을 당시에 어떤 질병이 악성 종양, 즉 암으로 그때는 분류가 됐었는데 실제로 가입자가 진단을 받을 시점, 시간이 경과가 돼서 내가 암 진단을 받았는데 그때는 경계성 종양으로 내가 진단을 받았어요. 변경됐거나 경계성 종양으로 분류가 변경되거나 반대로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는 경계성 종양이었지만 진단 시에는 암으로 분류가 바뀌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내가 가입할 때는 내가 발생한 이 암이 일반암, 코드 일반암이었는데 이게 사인분류표가 개정되면서 유사암으로 바뀌, 경계성 종양으로 바뀐 거예요. 유사암의 종류로. 그러니까 나는 나, 안 좋아진 거죠. 근데 반대로 내가 가입할 당시에 사인분류에서는 유사암에 해당됐었던 암 종류가 이것이 나중에 개정이 되면서 일반암이 돼버리면 나는 어떻게 보면 더 좋은 혜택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다분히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경계성 종양은 암은 아니지만 앞으로 암으로 전이될 가능성이 있는 일종의 유사암이다. 보험금이 통상 일반 암의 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이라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을 받으면 보험금이 확 줄어든다. 이는 분쟁이나 민원의 원인이 됐다. 여기서 우리가 캐치해야 될 거 뭐가 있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그죠? 작년에 보험사들이, 제가 속된 표현을 사용을 한다면 미친 듯이 경쟁을 해서 유사암 가입 한도를 굉장히 많이 높여놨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이때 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정말 잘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쟁에서 훨씬 더 자유로, 자유로울 수밖에 없는 상태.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뒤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릴 겁니다. 보험사들은 약관을 바꾸면서 암 해당 여부는 가입자가 진단을 받은 시점의 표준 질병 분류에 따라 판단한다는 점을 명시했다. 또 진단 당시에 암에 해당한다면 이후 표준 질병 분류가 바뀌더라도 약관에서 보장하는 질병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다시 판단하지 않는다는 점도 추가했다. 보험계약 체결 시점과 진단 시점의 사이에 암 분류 기준이 바뀔 경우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할지가 명확해져서 관련 분쟁이 줄어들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도움을, 도움이 되는 가입자도 있는 반면에 어, 실제적으로 안 좋아지는 분명히 가입자도 발생할 소지가 다분하다라는 점이죠. 보험업계 관계자는 기존의 분쟁이 발생하면 암 해당 여부를 판단하는 시점이 소비자 편의에 따라 고무줄처럼 왔다 갔다 혼선이 많았다. 업계 전체에 통일된 기준이 나오고 약관에도 모두, 모두 반영될 것이기 때문에 관련 분쟁이 많이 줄어들 것이라고 말했다. 다만 기존 암보험 가입자들은 기존 약관에 따라 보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 소급 적용 안 해준다는 거예요. 법원이나 금감원, 분쟁조정위원회 등에서는 표준 질병분류가 개정돼 암의 범위가 확대되었다면 암으로 추가 보장을 하고, 반대로 암의 범위에서 제외된 경우에도 보험계약 체결 시의 기준에 따라 여전히 암으로 보장된다고 약관을 해석해왔다. 결론은 아, 이렇게 약관이 개정되기 이전에 가입한 우리 암보험 가입자분들은 어, 잘 유지하셔야죠. 잘 유지하셔야죠. 유사암을 또 높게 가입하신 분들 잘 유지하셔야죠. 그러면 앞으로 암보험을 가입할 분들은 어떻게 되냐? 상담을 잘 받으셔서 어, 뒤에 한번 다시 소개해드릴 내용에 따라서 어, 이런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암보험을 가입하셔야죠. 아시겠죠? 꼼꼼티비와 상담을 하시면 이런 고민들을 같이 해드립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